자, 오늘은 제6강 제곱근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건 뭐냐면 우리가 제곱근 값을 표를 찾아서 근사값을 구해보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계산을 하는 게 아니고 표를 찾아서 읽을 줄 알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제곱근을 이용해서 그랑 숫자 배열이 같은 그러나 자릿수가 다른 그런 숫자들의 제곱근 값을 구할 수가 있다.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개념 1번부터 보죠. 제곱근표라고 하는 것은 1.00에서 99.9까지의 수에 대한 양의 제곱근 값을 소수점 아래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나타낸 표다. 이건 이제 미리 계산을 해서 우리 이제 책 뒤에 보면은 이 제곱근 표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읽어내면 돼요. 어떻게 읽어내냐면 처음 두 자릿수의 가로줄, 그 다음에 끝자리수의 세로줄이 만나는 곳에 수를 읽는다. 이를테면 루트 3.12 요거의 값을 우리가 알고 싶다 이거야. 사실 이제 예전에는 이걸 직접 이제 계산하는 방법을 배우기도 했어요. 근데 이게 별 의미가 없어서 왜냐면 계산기로 다 나오기 때문에 요걸 그냥 표에서 읽어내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은. 자, 요 계산하기 조금 어렵습니다. 3.1, 3.1이 여기 있죠. 그 다음에 3.12니까 소수 둘째 자리 여기서 찾아서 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3.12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만나는 1.766. 그래서 루트 3.12의 근사값은 1.766이다. 이렇게 읽어내면 돼요. 이걸 실제로 이렇게 계산해내는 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복잡하고 우리는 그냥 그 방법을 배우지 않고 표에서 찾아서 읽을 수 있는 능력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 자, 되시죠? 확인 문제 보겠습니다. 자, 확인 1번. 오른쪽 제곱근 표를 보고 다음 제곱근의 값을 구해라. 루트 8.95가 있어요. 루트 8.95 여기서 읽으면 되겠죠. 그래서 2.992 이렇게 읽으면 되고, 뭐 3번 해볼까요? 9.17, 9.17이면 여기 있죠. 그래서 3.028 이렇게 읽을 줄 알면 된다는 거예요. 자, 2번, 4번 여러분이 각자 해보시고 개념 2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개념 2번은 이 단어는 핵심이고요. 제곱근표에 없는 수의 제곱근의 값을 구하는 거. 우리가 알고 있는 걸 이용해서 모르는 걸 찾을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냐면 제곱근표에 없는 수, 즉 0과 1 사이의 수나 100보다 큰 수의 제곱근의 값은 근호가 있는 식의 변형을 이용하여 제곱근표에 있는 수로 고쳐서 구한다. 그러니까 표에 있는 수에 누구와 맞으면 친하냐, 이제 그거를 우리가 따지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100보다 큰 수는 제곱근표에 안 나와 있으니까 그걸 이제 식을 변형을 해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형태로 만든다. 예를 들어서 100 곱하기 a가 있으면 이 100은 제곱수로서 밖으로 나가서 10루트 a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루트 a의 값을 안다 그러면 거기다 10배만 하면 되니까, 즉 소수점 한 자리만 옮기면 되잖아요.
또 안에 이제 만이 들어있으면 100을 밖으로 끌어낼 수가 있죠. 만은 100의 제곱이니까. 그럼 이제 루트 a 값을 우리가 안다고 했을 때 소수점만 오른쪽으로 두 번 옮기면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게 100이나 만이 아니라 뭐 10이나 1000이 곱해져 있으면 의미가 없어요. 밖으로 나가지 못합니다. 걔는 어차피. 그죠? 제곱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 0의 개수가 짝수개인 거, 그것만 우리가 이렇게 변형이 가능하다. 이렇게 알아두면 됩니다. 자, 이를테면 루트 200의 값을 구하고 싶다 이거야. 그럼 얘는 100 곱하기 2로 표현이 되니까 이 100은 밖으로 나와서 10루트 2고 루트 2는 표에 있단 말이야. 200은 없지만 2는 있거든요. 루트 2가 1.414 정도 되기 때문에 거기서 10만 곱하면 되니까 14.14 정도 된다라고 우리가 찾아낼 수 있다는 거죠. 또 100보다 큰 수가 아니라 0과 1 사이 있는 수 같은 경우 100분의 a가 있어. 그러면 이건 뭐야? 루트 루트 씌워서 10분의 루트 a라고 볼 수 있으니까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루트 a 갖다 집어넣고 소수점을 이번엔 왼쪽으로 하나 옮기면 되겠죠. 이거는 두 개 옮기면 되겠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분모가 100, 만, 뭐 100만 이런 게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루트 a 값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를테면 0.2 이건 10분의 2죠. 그렇지만 10은 의미가 없어요. 있어봐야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걸 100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분자 분모에 똑같이 100을 곱합니다. 그러면 이제 100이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으면서 10분의 루트 20. 그러니까 루트 20이 4.47이니까 거기서 소수점 한 번만 더 옮겨줘서 0.4472 이렇게 되죠. 즉 루트 0.2의 근사값을 구하고 싶으면 루트 2의 값이 아니라 루트 20의 값이 필요합니다. 루트 2는 실질적으로 도움이 안 되고 루트 20의 값이 있어야 되는 거죠. 루트 20의 값을 알아야 우리가 루트 0.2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0.02 같은 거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때는 루트 2의 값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소수점을 짝수번 옮겨서 만들어지는 수들끼리는 그 중에 어느 하나의 근사값을 하면 나머지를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건 이제 뭐 그 유형 문제에서 좀 더 연습을 해보기로 하고요. 지금 참고 내용 한번 읽어보죠. 근호안이 자연수일 때 제곱근의 표에 있는 수가 나올 때까지 소수점을 앞으로 두 자리씩 움직여서 우리가 제곱근 표에 있는 숫자를 찾는다. 근호 안에 있는 수가 소수일 때는 역시 그 제곱근 표에 있는 수, 그러니까 두 자리 수죠. 거기에 나올 때까지 소수점을 이제 뒤로 옮겨서 이 식을 변형을 해본다. 이제 그런 겁니다. 10의 거듭제곱이긴 한데 짝수번 옮기는 거, 이게 이제 주의해야 될 사항이죠. 100이나 만 같은 건 괜찮지만 10이나 1000은 도움이 안 된다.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확인 문제 보죠. 확인 2번인데 이 문제 되게 중요합니다. 자, 루트 5가 2.236이고 루트 50은 7.071이에요. 얘를 안다고 해서 얘를 구할 수 없다 그랬죠. 얘하고는 완전히 별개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때 루트 500 소수점 여기 있죠? 그럼 소수점을 짝수번 두 번을 이쪽으로 옮기면 의미 없고 왼쪽으로 옮겨야 되겠죠. 그래서 얘를 뭐로 본다는 얘기입니까? 5 곱하기 100으로 보자는 얘기예요.
그러면 100은 밖으로 나와서 10이 되잖아요. 그래서 10 루트 5가 돼요. 그럼 루트 5는 요거 2.236이니까 거기다 10 곱하면 22.36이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근데 이제 5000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소수점 여기 있으니까 두 번만 옮겨 가지고 루트 50이 되고 세 번 옮기면 5가 되는데 세 번 옮긴 건 도움이 안 되니까 두 번 옮겨서 루트 50, 그래서 50 곱하기 100 요걸로 봐야 됩니다. 그럼 이제 100이 밖으로 나갈 수 있잖아요. 10 루트 50 이렇게 해놓고 루트 50은 이제 얘가 아니라 이제 이걸 이용해야 되는 거지. 7.071 그거에 10배니까 70.71 이렇게 되겠죠. 됩니까? 워낙 중요한 문제라서 지금 하나씩 다 하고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일단 분수로 씁니다. 100분의 5죠. 그죠? 얘를 이제 어떻게? 10분의 루트 5로 보고 100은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루트 5가 2.236이니까 얘는 뭐야? 0.2236이 되는 거죠. 되죠? 자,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는 뭐 10분의 5이긴 하지만 10은 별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분자분모에 10을 한 번씩 더 곱해서 두 개짜리로 동그라미 0 두 개 있는 걸로 해놓고 얘는 10분의 루트 50이다. 이렇게 해놓고 루트 50이 7.071이니까 10으로 나누면 0.7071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쉽죠? 어떤 걸 이용해야 될지 찾는 것만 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핵심 유형 익히기로 넘어가 볼게요. 자, 유형 1번 제곱근 표에 있는 수의 제곱근 값. 이건 쉽죠? 그냥 보고 읽기만 하면 됩니다. 다음 제곱근 표에서 루트 30.2의 값 그리고 루트 b가 5.701이 되는 b를 구해라. 이제 그런 건데 일단 얘부터요. 30.2를 찾으면 돼요. 그러면 그거의 제곱근 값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얘가 a죠. 얘가. 그래서 a는 5.495다. 이렇게 구하면 되고요. 근데 5.701을 여기서 찾습니다. 쭉 찾아보면 여기 있죠. 그거에 해당하는 건 뭐야? 32.5. 32.5의 루트가 바로 얘란 말이야. 그럼 바로 b는 이 루트 속에 들어있는 숫자니까 32.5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AB를 구해주면 되고 1000A니까 여기다 숫자 3개 하면 1000A는 뭐야? 얘는 5495가 되죠. 그 다음에 10B는 뭐야? 10B는 325가 되죠. 뭐 소수점 없애려고 하는 모양입니다. 이걸 두 개를 빼라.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빼면 0 되고 7 되고 1 되고 5 되고 5170이 되겠죠. 자, 쉬운 문제죠. 옆에 유지해 보시고 유형 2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요게 더 중요한 문제죠. 제곱근표에 없는 수의 제곱근의 값. 뭐 우리가 다 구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값들이 있어야 됩니다. 자, 5.12, 51.2. 숫자 배열이 똑같고 소수점 위치만 다른 그런 숫자들에 대해서 우리가 구할 수가 있어요. 자, 일단 512 같은 경우는 이거나 이거 둘 중에 어느 걸 이용해야 됩니까? 얘는 얘하고 뭐야? 소수점 한 번 옮겨서 얘가 되죠? 그럼 얘는 도움 안 되고 두 번 옮겨서 얘가 되는 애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1번 같은 경우에 루트 512 같은 경우는 5.12 곱하기 100으로 보는 거죠. 그렇죠? 그럼 얘는 10 루트 5.12니까, 자, 루트 5.12 우리가 안단 말이야. 2.263 거기다 10을 곱해서 22.63 이렇게 되죠. 안에서는 이제 소수점이 두 번 옮기지만 밖에서는 한 번 옮겨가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맞는 거죠. 2번 루트 5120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소수점 여기서 두 번 옮기면 얘가 되죠. 세 번 옮겨서 얘 되면 소용이 없으니까. 그래서 51.20 곱하기 100으로. 그럼 이건 이제 10이 밖으로 나와서 곱해지니까 요거를 소수점 한 번만 이쪽으로 옮기는, 뭐 이건 한 번에 좀 넘어가겠습니다. 위에 거랑 똑같으니까 이렇게 되고, 자, 그러니까 이것도 맞죠. 맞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51,200은 이거는 소수점 여기서 하나, 둘, 요건 안 되고 셋, 넷, 5.12, 5.12 곱하기 만으로 봅니다. 그럼 이건 100 루트 5.12잖아요. 그럼 요거에서 100을 곱하면 226.3이 되겠죠. 되겠죠? 역시 맞는 거고요. 자, 4번 봅시다. 0.512. 이거는 소수점 여기서 하나, 둘 옮기면 요게 되고, 얘가 되려면 한 번만 옮겨야 되는데 그건 의미 없죠. 그래서 51.2를 이용합니다. 51.2 곱하기 얼마? 100분의 1이죠. 그래서 이거 나누기 100으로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러면은 10분의 1 곱하기 루트 51.2니까 요거 이용하면 7.15에서 소수점 하나 왼쪽으로 가죠. 그래서 0.7155가 돼요. 역시 맞네. 다 맞네. 5번이 답이겠다. 그죠? 자, 5번 어떻게 됩니까? 얘는 하나, 둘, 두 번 옮기면 되네. 그죠? 셋, 네 번 옮기면 512는 없고, 세 번 옮기면 이거는 의미 없고, 그죠? 그래서 두 번만 옮기면 됩니다. 두 번 옮긴다는 것은 얘를 100분의 5.12로 보는 거죠. 되죠? 얘를 요걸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얘는 이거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소수점 한 번만 이쪽으로 옮겨주면 돼요. 그래서 0.2263입니다. 자, 한 번만 옮겨야 되는데 이거 두 번 옮겼죠? 지금 다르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0.2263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5번이 잘못됐어요. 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좀 익숙해지면 금방금방 찾을 수 있고요. 유제해보시고 뒤에 나오는 실력 쌓기 문제 이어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